자, 시작하겠습니다. Turtle hatchlings hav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 이것도 좀 어려웠을 거예요. hatch라는 단어가 부화라는 뜻이잖아요. 부화하다는, 물론 도끼로 깨부시다는 원래는 뜻입니다. 근데 어쨌든 turtle hatchlings 어떻게 될까? hatchlings 할 때 이 ling이라는 소리 있지? 이 소리 우리가 지소사라고 하거든. 지소사. 무엇인가를 조그마고 귀엽게 부르는 이름이야. 우리 duck이라는 단어 있지? Duck. 오리잖아, 그죠? 오리 새끼를 영어로 뭐라? Duckling. Duckling 이렇게 하거든. 그 ling이라는 이 소리가 아주 작고 귀엽게 부르는 소리야. 그러면 turtle hatchling이라는 말은 뭐냐면 막 알을 깨고 나온 거북이 새끼가 되겠지. 알겠죠? 그러니까 막 알을 깨고 나온 거북이 새끼는 have 가집니다. have 아니에요. 잠깐만. 가지는 게 아니고 evolved라는 단어가 있네. 그죠? 그러면 have evolved가 동사다. It seems라는 말은 이렇게 가로 빼버릴까? 그럼 이건 원래는 뭐냐면 이런 문장입니다. 원래는 it seems that, it seems, it seems that 하고 이렇게 오는 문장이거든. 아마 that 이하인 것 같습니다. 그죠? 거북이 새끼들은 have evolved, 진화해 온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이 전달 동사를 알겠지? 전달 동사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여기 있는 종속절을 주절처럼 쓰면서 전달 동사를 이 뭐지 삽입절로 집어넣는 거다. 이런 건 이해가 없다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없다고 생각하면 연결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자, 수업 때문에 기분 나빠지면 안 됩니다. 선생님 알아서 조절하겠습니다. 자, 이런 것은 have evolved. 그죠? 뭐냐면, 진화했습니다. 뭐하도록? To crawl. 기도록 진화했다는 거야. 어디로? Toward는 무엇을 향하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to라는 말만 해도 어디로, 어디까지라는 뜻인데, ward라는 말은 방향 쪽이라, 우리말에 이쪽, 저쪽 할 때 쪽이라는 말을 영어로 ward라는 말을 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toward가 무엇, 어떤, 어떤 쪽으로 라는 뜻이 됩니다. The light. 빛을 향하여, 빛 쪽으로 라는 뜻입니다. 빛 쪽으로 기어가도록 진화했다. 그죠? 거북이 새끼는 빛이 있는 쪽으로 걸어가도록, 기어가도록 진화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For millions of years 하면 수백만 년 동안 this was highly rational. 자, 이와 같은 거. 이것은 뭐냐면 거북이가 태어나면 빛이 있는 쪽으로 기어가는 거 있잖아. 그 행위는 was highly 아주 고도로 rational, 합리적이고 and effective, 효과적인 전략이었다. 네? 탁 깨어나서 눈을 딱 뜨면 빛이 있는 쪽으로 기어가도록 진화가 됐는데 그것은 아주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전략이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the light, 빛인데 on the dark beach, 아주 어두운 해변 위에 빛은, 얘가 주어다. 어두운 해변 위에 나타난 빛은 represented 하면 얘는 나타냈다. 무엇인가를 나타낸다. 뭐냐면 the reflection이라는 말도 반사라는 뜻이거든. 무엇의 반사니까 이거 reflection이라는 말도 빛이라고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그 어두운 해변에 나타난 빛은 빛을 나타내는 거다. 반사를 나타내는 거다. 무엇의? 달과 별의 빛을 나타내는 거다. 어디에 비친? On the water surface. 물 위에 비친 달과 별빛을 의미하는 것이다. 나타내는 것이다. 무슨 말이겠지? 그러니까 그 새끼 거북이가 빛을 보고 가게 됐는데 그 새끼 거북이가 빛을 보고 가게 됐는데 그 빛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다에 비친 햇빛이나 별빛을, 아, 달빛이나 별빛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바다에 그 빛이 비치게 되기 때문에 쟤는 바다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빛을 보고 가면 결국 바다에 가게 돼 있다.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야.
미친 거.
<laughs> 풀 때는 모르고 풀지. <laughs> 그런 의미 몰랐지?
예.
그냥 읽는 거지. 그렇지만 그런 거 있다 이 말이야. Following. 지금 following이라는 단어가 아까는 우리가 following이라는 단어가 부사구를 가질 때는 뭐뭐 하고 난 다음에 라는 뜻이었다죠. 근데 꼭 그런 건 아니야. 지금 보니까 following the light led라는 동사가 여기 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 있는 얘는 동명사로서 진짜 그 빛을 따라가는 것은 이렇게 되겠지. 그 빛을 따라가는 것은 led the turtle. 자, 이끌어줬는데 그 애기 turtle을 back home. 다시 집으로. 자, to the sea.
바다.
다시 집인 바다로 이끌어주는 것이었다. 왜 다시라는 말을 왜 썼어? 엄마가 자기를 해변 위에 올려놨어. 지는 다시 원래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거겠지. 그래서 다시라는 말은 그런 의미 때문에 이해가 된 거다. Back home to the sea. The problems, 그 문제는 시작됐는데 when humans begin, 인간이 시작했을 때 building beachfront home 하면 해변가에 집을 짓기 시작할 때 시작됐다. 또는 sparkling hotel, 아주 멋진 반짝반짝거리는 호텔을 on the other side of the beach, 해변 반대편에 그것을 지으면서 시작된 것이다. 자, 어쨌든 새로운 빛을 해변에다가 인간들이 인공적으로 만들면서 문제가 시작된 것이다. 그런 뜻이 되겠네, 그죠?
어떡하죠? 아, 빛이 따라가야 되는데.
빛을 따라가야 되는데 여러 개의 빛을 줘버린 거지.
아, 맞네, 이게.
자, 그 다음에
어쩔 수
now, after hatching. 자, 이렇게 부화를 하고 난 다음에 turtles, 이런 거북이들은 head라는 단어는 무엇을 향해 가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Head가 동사일 때 head for 하면 무엇을 향해서 가다는 동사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가 주어고 이렇게 자 The brightest nearby light 하면 nearby는 근처에 있는 빛인데 가장 밝은 근처의 빛을 따라가는 거북이들은 were being guided, 이끌어지고 있었다. 그죠? Straight, 곧 바로 어디로? 교통으로 이끌어지고 있었다. 이 말은 교통이라는 말은 뭐냐면 차가 다니는 길로 이끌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교통이라는 단어가 추상명사인데 into traffic, 교통으로 곧 바로 교통으로 이끌어지고 있었다라는 말은 그죠? 차가 다니는 길로 이끌어지고 있었던 것이다 말이죠. 무슨 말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그 근처에서 가장 가까운 빛을 따라간다. 다시 근처 빛에서 다시 nearby light, 가장 가까운 근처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런 거북이는 자, were being guided, 이끌어지고 있는 것이었다. 자, 곧바로 교통이 있는 곳으로, 쉽게 말하면 차가 다니는 길로 이끌어지고 있는 것이었다 라는 말입니다.
Are self-destructive sea turtles naturally irrational? 자, 그러면 입니까? 이렇게 물어본다죠. Self-destructive sea turtle 뭐냐면, 그러니까 스스로 파괴적인, 스스로를 파괴하는 sea turtle. 이 말이 뭐냐면, 스스로를 파괴한다는 말이 뭐냐면 차가 쌩쌩 달리고 있는데 그 차가 달리고 있는 도로로 자기 몸을 던지게 됐다. 이가 지금 어찌 됐든 간에, 그죠? 그게 자기 자신을 스스로 파괴하는 그 sea turtle들은 naturally 원래부터 비합리적인 존재들입니까? 비합리적인 존재들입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뜻이야. 그냥 빛만 있으면 맹목적으로 빛을 향해서 막 따라가다니 걔들은 정말로 비합리적인 존재들이네요? 하고 이런한테 물어보는 거지. 그죠? 그러면 yes, 그렇습니다. 걔들은 비합리적인 존재입니다. 자, in modern world 어디에서는? 이 현대의 세계에서는 비합리적이죠. 맹목적인 거죠. 왜냐하면 과거에 자기들이 이런 진화를 만들 때는 합리적이었어. 그때 바다로 향해 가는 방향성을 우리가 결정하기 위해서, 그죠? 뭔가 빛이 있는 곳으로, 땅인데 하늘이 아니고 바닥인데 빛이 비치고 있는 곳이라는 것은 바다라는 의미가 되잖아. 근데 이제 바다가 아니라도 반대쪽에도 빛이 지금 자기 눈앞에 비치고 있으니까 그 길을 향해 따라가면 자기는 바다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옛날에는 합리적이었지. 지금은 현대에서는 다른 빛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무조건 빛을 따라가는 것은 비합리적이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는 비합리적이다. 옛날에는 아니었는데. 자, but there is a deeper truth. 하지만 뭐가 있냐면 더 깊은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더 깊은 진실이 있다. Turtles are basing their decision. 자, 거북이들은 are basing, 기초를 두고 있다. 기초하고 있다. 그들의 판단, 그들의 결정을 어디에? Simple cues, 아주 간단한 어떤 신호에, 간단한 신호에 기초를 두고 있다. 어떤 간단한 신호냐면 that were perfectly rational. 아주 완벽하게 합리적이었던 간단한 신호. 무엇을, 누구를 위해서? For their ancestor. 그들의 선조들에게. 알겠지? 그들의 선조들에게는 완벽하게 합리적이었던, 알겠죠? 심플한 신호에 그들의 의사결정을 기초하고 있다. 이 말은, 그자 얘들은 진짜 그들의 선조들에게는 완전히 합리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신호에 반응하고 있는 것이다. 근데 지금은 아닌 거지, 그제? These day, 요즘은 그러나 their evolved, 그들의 진화한 decision making mechanism, 그들의 의사결정 메커니즘이라는 말은 뭐 방법, 뭐 구조, 이 정도로 생각하면 돼. 그들의 의사결정 구조는 자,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뭐였지? 3번인가?
3번 are being blinded by modern light. 그렇지. 지금 의사결정 구조는 지금 뭐 되고 있다? being blinded. 이 뭐라 해야 되지? blind 되어지고 있다. 자, 가려지고 있다.
가려지고.
무엇에서? 현대의 빛에 의해서 가려지고 있는 것이다. 자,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다. 자, 저장하겠습니다.